계속 저는 좀 꾸준히 계속 매출이 상승을 했어요. 조금 그러다가 지난 3월에 이제 5,500을 찍으면서 알바비 3명 300만 원이 나가고 그래도 순이익이 1,000만 원이 넘어요.
네. 와, 네. 비키님, 지난번에 한번 출연 또 해주셨잖아요.
네. 네네.
그때는 제가 이제 비키님 처음 방문했을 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
네, 그때 이제 만 3개월 차.
맞죠? 그 영상 또 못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또 어떤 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토리비키라고 합니다.
네.
구매대행 한 지는 지금 이제 만 6개월 넘어서 이제 7개월 차 됐고, 그리고 저는 서울에서 살다가 제주살이 하러 내려왔다가 이제 5년 제주살이 마치고 이제 여름에 이제 다시 서울로 이사 예정입니다.
또 서울로 가신다고요?
아, 네.
아니, 왜요? 이 좋은 곳에서.
아, 너무 좋은데 이제 또 제주살이 이제 계획했던 기간이 끝나가지고 다시 서울로 복귀할 예정이에요.
네. 아, 네. 원래 그때 이제 피부샵 하셨잖아요.
네네.
그건 어떻게 하시고요?
피부샵 하기 전에도 그 전에 다른 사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돈도 많이 벌어봤다가 또 사업이 망해가지고 돈도 왕창 까먹어도 봤다가, 그래서 이제 원래 미용 기술이 있던 걸로 이제 다시 제주도 와서 이제 다시 하고 있었던 건데, 근데 너무 이제 매여서 일을 하니까 때려치고 싶어서 사실 구매대행을 시작을 해본 거였어요.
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제 서울로 가면 이제 여기 일은 다 접고 구매대행에만 집중할 예정입니다.
피부샵도 하시면서 구매대행 하실 수 있는데 그 때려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그때 이 일을 시작할 때 이제 부업으로 시작해서 부업이 본업의 수익을 넘어서면 이제 그만둬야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구매대행 순이익이 제 1인 샵 하는 순이익보다 훨씬 많이 나와요. 그래서 <laughs> 그만둘 겁니다.
맞아요. 그러면 최근 근황이 좀 어떠세요?
계속 저는 좀 꾸준히 계속 매출이 상승을 했어요. 조금씩.
네.
그러다가 지난 3월에 매출이 이제 5,500을 찍으면서 아르바이트비가 제가 300만 원이 나가거든요.
와, 네.
알바비 3명 300만 원이 나가고 그래도 순이익이 1,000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이제 매출이 만약에 5,500이면 이제 마진율은 보통 얼마 정도 나오세요?
결산을 뽑아보면 평균 마진율이 30% 가까이 나와요.
네. 오, 높네요.
근데 제가 기본 마진 설정을 높게 잡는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어떻게 잡으세요, 수치가?
저는 보통 1.35 이하로 잡아요.
아, 이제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중국에 있는 제품이 10,000원이면 거기에 이제 몇 퍼센트를 곱할지 이제 그걸 판매가로 정하잖아요. 보통 이제 1.4 곱하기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1.35 이하로 하신다고요.
네, 뭐 사업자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는 마진율을 높게 잡는 편은 아닌데 일단 기본 마진율을 높게 설정을 하면 판매가 잘 안 되죠.
그러면 낮지 않나요? 네네네.
대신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상품이 다 마진이 낮진 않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부피가 작지만 단가가 높아서 배송료가 싸서 마진이 크다거나, 아니면 또 뭐 대량 주문이 들어와서 마진이 크다거나, 아니면 마진율이 또 높은 상품들이 있어요.
아.
그런 상품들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종합해 봤을 때 평균 마진율이 그렇게 낮게 나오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 마진율은 지금 어떻게 보면 비키님이 낮게 설정하는데도 평균 마진율이 높은 게 어떤 상품 있죠?
제가 지난달에 이제 작은 카메라를 팔았는데 카메라들이 보통 좀 고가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부피는 작고 배송료는 조금 나와요.
그쵸. 네.
그러니까 가격은 몇십만 원인데 배송료는 10,000원도 안 나오고 그런 거에서 마진이 많이 남는 거죠.
그렇죠. 네. 아, 대량으로 들어왔을 때도 마진율도 높아지는 거 그런 사례도 있으세요?
대량으로 들어오면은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에 따라서 일반 전자통관을 할지 LCL을 할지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제가 지난달에 이제 사무용 이렇게 접이식 책상을 한 30개 정도 팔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 무게가 무거우니까 개당 배송료를 8만 원 이렇게 막 붙여놓은 거예요.
오.
무거운 제품이었어요.
네.
근데 대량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LCL로 보내면서 LCL로 가면은 이제 부피로 계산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 그 배송료 부분에서 또 저한테 마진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접이식 책상을 배송비를 8만 원을 붙였고 30개가 들어오면 30개 곱하기 8만 원 배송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러면 되게 짭짤하겠네요. 만약에 한 개당 20만 원이면 배송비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만 원이면 배송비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잖아요. 그럼 그게 30개면은 30개마다 8만 원이 다 들어가 있는 건데 뭐 그렇죠.
근데 실제 배송하는 거는 한 박스나 몇 박스로 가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마진율이 확 높아지는 거네요.
네. 그러면 8만 원에 30개면은 240만 원이잖아요.
240만 원인데, 네.
근데 제가 총 지불한 배송비는 60만 원?
배송비는?
그런 데서 이제 많이 남는 거죠.
아, 어떻게 보면 배송비를 무료 배송으로 다 녹이니까 이게 제품 하나하나 살 때마다 이제 배송비를 돈을 받는 셈이 되는 거죠. 그렇게 마진율을 올리는 방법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매출이랑 마진이 어떻게 보면 시작하신 지 이제 그렇게 오래 되시지 않았는데 높으신 편이잖아요. 상품 소싱에도 어떤 노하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소싱할 게 다들 좀 없다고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laughs> 저는 아직도 소싱할 게 진짜 많아요.
힌트 좀 주세요.
드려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벤치마킹 소싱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몇 개만 주세요. 네. 네네네.
이제 그게 제일 기본이긴 하죠. 많은 강의에 예로 등장하는 그 닭털 뽑는 기계 있잖아요.
아, 네. <clears throat>
닭털 뽑는 기계는 정말 많이 파는데 닭털 뽑는 기계 안에 들어가는 그 부속품 고무봉 있어요.
아, 네.
그거는 파는 사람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쵸.
근데 저는 그걸 진짜 많이 팔아요. 그게 가격이 비싸지는 않아요.
네네.
뭐 50개들이 한 봉에 뭐 2만 얼마. 뭐 그러면은 저는 그걸 100개로 묶어요. 그게 소모가 되게 많이 돼요.
네.
진짜 요만한 고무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키워드도 닭털 뽑는 기계, 뭐 고무봉, 부품, 또 가지치기 해가지고 거기는 부품 말고 뭐 부속품 이렇게 해서 다양한 키워드로 해가지고 그 부품도 많이 팔고요.
너무 좋네, 아이디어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이것도 제가 자주 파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비싼 건 아니에요. 근데 대량으로 좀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구매대행 상품 소싱하다 보면 그 꿀 짜는 기계, 채밀기, 그리고 또 양봉 그 벌 상자.
네. 채밀기 같은 거?
근데 요즘에 또 봄이잖아요. 한참 꿀 양봉 이제 한참 하시거든요.
네.
근데 다들 소싱하실 때 양봉 상자, 채밀기 이런 거는 다 소싱을 많이 하시면서 정작 그 안에 들어가는 토종벌들, 꿀벌들 유인하는 그 밀랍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많이 하시죠? 네.
그런 건 소싱을 안 하세요. 판매자가 많이 없어요.
네네.
그런 거 저 주문 받아서 많이 팔고, 그러니까 이제 소싱을 하실 때 상품들을 이렇게 퍼오고 팔린 상품들을 가지고 오더라도 거기서 한 발짝만 더 생각을 하시면 그 기계와 관련해서 사람들이 찾을 것들, 그런 걸 생각하시면 소싱할 게 무궁무진하죠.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더라 하는 팁이 좀 있을까요?
소싱을 하면서 저도 처음에 완전 초보자일 때는 이만큼의 여유까지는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아르바이트생들도 쓰고 제 시간이 조금 확보가 되다 보니까 제가 개별적으로 굉장히 이제 서칭을 많이 해요.
그쵸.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제가 옷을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일반 패션 의류 이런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많아요. 우리나라에 훨씬 더 예쁜 옷들이 많기도 하고 또 사이즈 때문에 반품이나 환불이 많기도 해서 그거는 적합한 구매 대행용은 아닌 것 같고, 대신에 제가 또 지난달에 대량으로 많이 팔았던 제품 중에 찜질복이 있어요.
그쵸, 네. 오, 네. 찜질방에서 입는 거요?
네네네.
네.
그런 것도 중국에 굉장히 다양하게 예쁜 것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거는 한 벌씩 안 사잖아요.
그렇죠. 찜질방이면 30벌, 40벌.
사이즈로 남성용, 여성용 사이즈도 정말 다양하게 샘플로 뭐 한 10개, 20개 사셨다가 마음에 들면 몇백 개씩 사세요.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있고, 완전 대량은 아니더라도 의류 중에서 사이즈에 크게 구애를 많이 받지 않으면서 그래도 최소 한 10벌 이상씩 대량으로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네.
그런 거를 조금씩 조금만 더 한 발짝 더 생각해 보시면 소싱할 게 많죠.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좀 여쭤보고 싶은데, 또 이런 걸 응용할 수 있는 뭐 있을까요?
어제 들어온 주문 건 중에 요즘에 날이 봄이다 보니까 바이크가 되게 많이 팔리거든요.
네. 그쵸, 밖에.
사이즈별로 많이 팔려요. 근데 전기자전거 전동 바이크 되게 소형 미니형에는 속도계 같은 게 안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 바이크형 속도계가 있어요. 바이크에 이렇게 부착하는 거.
네.
그것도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그것도 자주 팔리는 아이템이고, 그러니까 잘 팔리는 마켓에서 어떠한 상품을 그냥 막 가져오기만 하는 소싱보다는 이 상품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또 찾을 만한 거, 그런 걸 찾으면 굉장히 많아요.
<clears throat> 또 필요한 게 뭔지. 너무 좋네요. 그건 어떻게 보면 나 혼자 독점해서 팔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지금 말씀드린 게 판매자가 다 거의 없는 <laughs> 것들이에요.
없는 거죠. 예. 또 많이 생기겠네요.
네.
지금 이렇게 짧은 기간에 매출 또 내고 하셨는데, 어떤 루틴으로 좀 하시고 계세요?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정말 루틴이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시간에서 자유로울 수도 있는 일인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퇴근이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한 8시쯤 일어나서 9시쯤부터 업무를 시작을 하는데 소싱을 가장 먼저 하려고는 해요. 가장 먼저 하려고는 하는데, 네, 그리고 들어온 주문건에 대해서 통관부호를 제일 먼저 일단 보내놓고요.
눈 떠서 소싱 먼저.
통관부호 요청 할인 그냥 쭉 해놓고 셀로를 꺼요.
미리 그냥 달라고 해놓는 거예요? 네. 그게 왜 끄는 거예요?
신경 쓰이니까 집중하려고.
아, 집중 분산될까봐.
네네. 네. 그래서 통관부호 요청 쭉 보내놓은 다음에 점심시간이 될 때까지는 셀로를 꺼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점심시간 이후에 오후에 들어오는 주문건들을 확인하죠. 그리고 오전에 보내놓은 통관부호 확인 요청에 답변이 안 온 사람들한테 이제 오후에 한번 다시 보내고 오전에 들어온 주문 처리를 오후에 다시 하죠.
진짜 효율적으로 하려고 하시는 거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출이 좀 높은 분들이 나오면 항상 댓글 달리는 게 번역하시나요? 광고하시나요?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거는 또 어떻게 하고 계세요?
번역을 저는 처음에는 아예 안 했고요. 요즘은 팔렸던 상품들 위주로 이제 제가 시간이 날 때 팔렸던 상품들을 번역을 몇 페이지씩 해요.
메인 업무라기보단 이제 시간 좀 남았을 때 팔린 것들만 이렇게 수정해 주는 정도?
네. 네. 주말에 할 일 없을 때 번역을 할 때도 모든 페이지를 다 하진 않고 이제 스크롤을 딱 내렸을 때 첫 페이지에 그 상품을 나타내는 주요 제목들이랑 사이즈, 뭐 용량 이런 거 나온 부분들만 딱 골라서 번역을 해요.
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딱 궁금해할 만한 포인트, 그런 것들만 선택적으로 딱 하시는 거네요.
딱 필요한 부분만. 네.
목표가 뭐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것보다는 좀 자동화 시키는 거, 그런 게 이제 목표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어떻게 진행하고 계세요?
돈 많이 버는 것도 좋기는 한데 저는 진짜 그 워라밸이라고 하죠.
네네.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그쵸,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직까지는 주문 처리 제가 하고 있지만 이제 주문 처리 직원만 뽑으면 저는 이제 자동화 갑니다.
그렇네요.
네.
그러면 거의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위임 거의 다 된 거네요. 그까지 가면.
해모방님이 매출 7천 될 때까지 주문 처리 직원 뽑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직은 조금 기다려야 돼요.
<laughs> 거의 다 돼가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구매대행 하면서 좀 보람 있었던 그런 순간도 있나요?
물론 뭐 온라인도 자기 단골마켓에 뭐 재구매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구매대행 이런 온라인 사업은 단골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네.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단골이 꽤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어떻게 단골을 만들어요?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저한테 여행 가려고 어떤 제품을 주문하셨는데 그 제품이 배송이 너무 늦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관에서 퀵 서비스로 남양주까지 제 사비로 보내드렸어요.
오, 네.
그랬더니 그분이 그 리뷰를 정말 좋게 달아주셨는데 마침 그분이 인테리어 업체 관련된 일을 하시면서 저한테 또 대량 주문을 해주신 거예요.
아, 네.
문의가 와서. 그래서 그분이랑 인연이 돼가지고 또 그분이 저한테 매달 계속 주문을 해주는 분도 계시고, 지난달에 그 대량 그 책상 팔았던 그분도 그 책상을 어디에 쓰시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와인스쿨에서 쓰신대요, 그거를.
아, 네.
근데 그거를 또 의자를 또 60개를 또 저한테 예약을 해주셨어요.
아, 이야, 대박이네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저는 대주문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런 거 있으면 내가 좀 베풀었던 게 돌아오면 뭐 보람차고, 네.
네, 그럼 좀 보람차죠. 그리고 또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친절한 판매자님 처음 봤다 막 <laughs> 이럴 때.
아, 맞아요.
어쨌든 피부샵을 오랫동안 하셨죠? 한 몇 년 정도 하셨어요?
네, 제가 이 일을 젊을 때도 좀 했었고 또 중간에 다른 일을 하느라고 그만뒀다가 이제 제주도 와서 또 한 여기서 살면서 5년 정도 또 했죠.
아, 오. 그러면 이제 그 업무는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 장사잖아요.
네네.
오프라인 영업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완전히 다른 쪽 계통으로 오셨잖아요. 만족도나 이런 거는 좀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더 좋아요. 세상에 스트레스 없는 일은 없죠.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구매 대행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해요. 왜냐하면 오프라인에서 사람을 상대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굉장히 힘들고 나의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뺏기는 일인데 오히려 온라인 그냥 컴퓨터 화면으로 앉아가지고 그냥 간간히 전화 통화로 응대하고 나 혼자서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 일이 스트레스가 더 없어요. 그건 뭐 개인 차가 다 있겠지만 저는 그래요.
그쵸, 네. 이런 부분은 또 단점일 수도 있다. 있나요?
단점은 좀 외롭죠.
아, 그렇죠, 맞아요. 이거 다 그렇게 얘기하죠.
네. 네. 제가 굉장히 운동도 좋아하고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여기 제주도에 살면서 예쁜 카페들 얼마나 많아요.
네네네.
제가 원래는 주말만 되면은 밖으로 나갔거든요. 근데 이 일을 하면서 진짜 왕따 아닌 왕따가 돼가지고 외롭죠.
아, 맞죠. 왜냐하면 남들 놀 때 또 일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네네네.
40대, 50대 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40대, 50대 분들이 만약에 이 일을 시작을 하신다면 일단 무턱대고 혼자 시작하시지는 마시고 진짜 본인한테 잘 맞을 수 있는 강의를 들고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추천하는 강의가 있나요?
스파르타? <laughs> 근데 저는 아니, 농담인데 저는 솔직히 스파르타 출신이잖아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네. 네네.
스파르타가 되게 직관적이고 하나하나 따라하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긴 했어요. 여기 통슬님 앞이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가성비는 정말 최고의 수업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여러 가지 구매대행 강의가 있으니까 자기한테 잘 맞는 그런 강의를 들으면서 시작하시면 훨씬 좀 시행착오를 좀 덜 겪으실 거고 일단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게 제가 해보니까 의외로 컴퓨터 뭐 무슨 기술 이런 거 별로 필요가 없어요.
필요 없죠. 필요 없죠. 네. 그러니까 그거 겁먹으신단 말이에요.
네, 네.
비키님도 뭐 그거 처음에 겁먹으셨는데.
그럼요. 할 줄 모르는데 괜찮을까요? 그랬더니 포토샵은 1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포토샵 지금도 할 줄 모르거든요.
그거 필요 없죠. 네.
근데 뭐 매출 뭐 매달 순이익 1,000만 원 넘어요.
네. <laughs>
그리고 대신에 이 구매 대행은 단기간에 성과가 확 나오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잠깐 해보고 아, 그만둬야지 그런 생각 말고 그냥 진짜 각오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아, 맞죠.
정말 열심히, 내가 정말 열심히 한번 끈기 있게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시작해보셔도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쵸. 네. 초반 한 달 정도는, 때로는 두 달 정도는 나는 진짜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런 생각 다 거쳐가요.
저는 이 일을 한번 부업으로 일단 시작하기는 했었지만 처음에 우리 강의 때 뭐 소싱 리스트 몇백 개 만들고 업로드하고 계속 정말 단순 작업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별로 의심을 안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단순하게요.
네, 그리고 잠깐 뭐 1,000개 올렸는데 왜 주문 안 들어오지? 나 왜 3,000개 올렸는데 아직도 매출이 이거밖에 안 되지? 대량을 해볼까? 뭐 수동으로 갈아타볼까? 별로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저는 되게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의심 없이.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예를 들면 내가 하기로 결정했고 그걸 밀어붙여야 되는데 하기로 결정했으면서 다음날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경우 많거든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실 텐데 그냥 믿고 한번 그냥 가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주문이 안 들어오는 거 분명 이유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뭐 기껏 뭐 업로드 1,000개, 2,000개 하고 주문 안 들어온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왜 그런 말 있죠? 10,000개 업로드 하기 전에 징징거리기 금지 막 이런 거.
아, 네네네.
<laughs> 그런 것처럼 그냥 크게 의심하지 마시고 조금 안 된다고 이거 해볼까?
<laughs>
저거 해볼까? 하지 마시고 그냥 좀 열심히 해보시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기회 되면 모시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